자, 음운의 변동. 뭐 변동이라는 것은 표기와 발음이 다른 거예요. 내가 어떤 음운을 발음을 할 때, 음운을 소리를 낼 때 표기된 음운과 다른 소리가 나는 거야. 알겠지? 거기는 규칙이 있다는 거야. 그러면 왜 다른 소리가 나느냐? 첫 번째는 경제적인 원칙. 알겠어? 경제적으로, 효율적으로 소리를 내는 거야. 알겠지? 두 번째는 뭔가를 강조하기 위해서. 오케이? 자, 변동현상에 네 가지 규칙이 있어요. 교체, 탈락, 첨가, 축약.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로 다 기억해 두세요. 뭐가 있다고? 교체, 탈락, 첨가, 축약. 여기는 겨울방학 때 들었던 친구는 없기 때문에 잘 들으세요. 알겠지? 잘 들어야 돼. 자, 먼저 교체 현상. 교체 현상은 뭐냐면 하나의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거예요. 하나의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음운의 체계를 잘 기억해 두고 있어야 돼. 자, 첫 번째 교체 현상은 음절의 끝소리입니다. 음절의 끝소리는 받침이라는 거죠. 받침의 규칙은 이건 여러분 중학교 2학년 때 한 거예요. 받침 위치에 있는 게 7개의 자음으로만 발음된다. 이렇게. 그럼 어떻게 외울 거야? 가느다란 물방울? 중학교식으로 또 할 거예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이응. 알겠지? 근데 표기는 여러 개예요. 그래서 이 7개 자체가 받침, 그 자신이 있는 경우는 원래 음가대로 발음되지만 여기에 속하지 않는 게 받침에 올 때는 요 기역, 디귿, 비읍 어딨어? 어디 갔어? 왜 안 보여? 기역, 디귿, 비읍 중 하나로 교체가 된다. 알겠지? 이걸 우리가 대표음이라고 해. 여기 표를 보세요. 표를 보시면 니은, 리을, 미음, 이응은 그 자신이 오는 것밖에 없잖아, 받침에. 그치? 근데 여기에는 쌍기역이나 키읔이 오면 기역으로 바뀌게 된다는 거야. 알겠어? 기역, 디귿, 비읍. 그러니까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이렇게 발음을 한다는 거잖아. 그치? 두 개에서 하나가 됐으니까 탈락이 아닙니다. 교체예요. 왜? 아까 된소리에서 뭘로 바뀌는 거야? 예사소리로 교체되는 거잖아. 이런 거는 별개의 음운입니다. 알겠어요? 두 개의 음운이야. 근데 이거는 한 개의 음운이에요. 알겠습니까? 조심해야 돼. 시각적으로 왠지 기역이 두 개 있다가 하나가 됐으니까 탈락으로 해석하시면 안 돼요. 부억도 키읔이지만 기역으로 바뀌어서 교체돼서 발음되잖아. 그치? 그 다음에 이거는 되게 많죠? 얘네들은 다 그 자신이 오는 것 빼고 전부 뭘로 바뀐다? 디귿으로 바뀐다. 알겠냐? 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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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읗. 그치? 다 디귿으로 바뀐다. 리을, 미음은 그 자신이 오는 거고, 피읍은 앞 또는 숲 보면 숲 이러지 않잖아. 숲. 비읍으로 바뀌잖아.
그래서 기역, 디귿, 비읍만 바뀌는 경우의 수가 있는 거야. 알겠냐? 근데 어쨌든 받침에서 몇 개가 발음된다? 7개가 발음된다. 알겠냐? 이게 음절의 끝소리 규칙. 그런데 저게 출제가 되면 좋겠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자, 끝소리가 왔을 때 끝소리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형식, 형태소가 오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끝소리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실질 형태소가 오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 일어납니다. 두 개의 예를 들어볼게. 자, 옷 이러면 시옷이니까 뭘로 바뀌어야 돼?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일어나면 디귿으로 바뀌어야 되죠? 이거 발음해보세요.
50 50
옷이잖아. 그럼 이는 지금 뭔가 실질적인 의미가 있어요? 없잖아. 문법적인 의미라고 하거든, 조사기 때문에. 그래서 무슨 형태소? 형식 형태소입니다. 안은 안과 바뀌잖아. 실질적인 의미가 있잖아. 그치? 아니, 실질적인 의미가 있잖아. 그래서 실질 형태소야. 오케이? 둘 다 뭘로 시작해? 모음으로 시작하잖아. 그럼 이거 발음하면 뭐가 돼? 오, 시. 됐어? 일어나, 안 일어나? 안 일어나. 그냥 연음된 거야. 그치? 연음된 건 안 일어난 거야. 그럼 이거는 변동이 일어났다, 안 일어났다? 안 일어났다. 근데 이거 발음해봐. 오산 그래요? 어떻게?
5단
오, 단.
단
일어나잖아. 일어나잖아. 그치? 이 경우는 일어나. 왜? 안이 무슨 형태소기 때문에? 실질적인 뜻이 있기 때문에. 알겠지? 자, 문제 끝소리 해봤습니다. 이거 기억해 두시고. 뭐야, 왜? 지워져라. 자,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 뭐 인접한 음운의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그냥 바뀌는 거죠. 근데 자음동화는 좀 얘기가 달라요. 자음동화 이제 비음화, 유음화 교체 현상하고 있어요, 지금. 음운의 변동 중에 교체 현상하고 있는데, 자, 동화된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인접해 있는 자음과 같아진다는 얘기야. 알겠지? 그럼 같아지면 경제적이잖아, 발음이 훨씬 더. 자, 여기는 비음화, 유음화가 있는데 자음동화에는 비음화, 유음화. 비음에는 뭐가 있어?
미음,
미음, 니은, 이응. 정신 차려. 미음, 니은, 이응이야. 그러면 비음화라는 건 뭐냐면 비음이 아닌 게, 미음, 니은, 이응이 아닌 게 미음, 니은, 이응으로 뭐 하는 거다? 바뀌는 거다. 알겠냐? 그런데 음절의 끝소리 규칙처럼 그냥 바뀌는 게 아니라 인접한 비음의 영향을 받는 거야. 인접한 비음에 동화되는 거야. 인접한 비음에 동화되는 거야. 그럼 저기 있는 거 해보자. 발음해봐. 발음을 해보면 돼. 알겠지?
탄,
단, 는이잖아. 그치?
단문,
그럼 디귿은 비음이야 아니야? 비음이 아니죠.
아니죠.
니은은 뭐예요?
비음이죠.
비음이죠. 그럼 비음이 아닌 게 뭘로 바뀌어서 교체됐지? 교체 현상이지? 그런데 얘는 뭐 때문에 바뀐 거다? 뭐 때문에? 이유가 뭐다? 인접한 비음 때문에. 알겠어? 그러면 얘가 여기에 이 니은에 동화된 거잖아. 그러니까 뒤에 것 때문에 앞에 게 바뀌었잖아. 동화의 방향이 어떻게 돼? 이렇게 되지? 뒤에 것 때문에 앞에 게 바뀌니까. 그래서 이거를 자음 동화 중에 역행동화라고 그래. 뭐라고 한다고? 역행동화.
역행동,
써놔. 역행동화. 동화의 방향이에요. 하나 더, 저기 두 개 다 해볼까? 잡는다. 맞아? 그럼 어떻게 돼? 잠, 는 이렇게 되죠? 비읍은 비음이 아니야.
아니에요.
비음이 아니죠. 미음은 뭘로 바뀌었어? 비음으로 바뀌었죠? 뭐 때문에? 인접해 있는 니은 때문에. 이것도 무슨 동화? 역행동화. 알겠지? 뒤에 거 똑같아. 먹는. 자, 먹는으로 됐어요. 그러면은 기역은 비음이 아니죠?
네.
근데 이응은 비음이잖아. 그치? 인접한 뭐 때문에?
네.
니은 때문에 바뀐 거죠. 그럼 선생님, 역행동화만 있습니까? 이럴 수 있잖아. 그럼 역행의 반대는 뭐야?
정행, 소행,
순행이지, 순행. 순행. 해보자. 종, 노 이렇게 되잖아. 그치? 리을은 비음이 아니야. 비음이 아니잖아. <coughs> 근데 뭘로 바뀌었어?
이음, 이음,
비음으로 바뀌었죠? 인접한 뭐 때문에?
이음,
비음 때문에.
그러면 얘는 얘 때문에 얘가 바뀐 거잖아. 뒤에 것 때문에 뭐가 바뀌었어? 앞에 게 바뀌었어. 그럼 이거 무슨 동화? 순행동화. 두 개 다 바뀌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순행 역행은 유음화에도 있어. 알겠지? 근데 비음화에는 하나가 더 있어요. 비음화에는 하나가 더 있어. 어차피 내신 때와 또 할 거기 때문에 발음해봐. 백, 노 이렇게 됐잖아. 이거는 두 개가 어떻게 됐어? 서로 바뀌었지? 서로? 순행과 역행이 다 있지? 이건 뭐라고 부르느냐? 상호동화라고 그래. 뭐라고 한다고? 상호동화. 발음을 해보면 됩니다. 상호동화.
네. 근데 로는 그냥 원래 읽을 때 노 아니었어요?
뭐 백노 리을에서 니은으로 바뀌었잖아. 근데
그 이게 순행 동화예요? 그냥 로 적혀 있을 때도 노로 읽잖아요.
그러니까 발음을 하는 거잖아. 읽는 게 발음을 하는 거잖아. 지금 음운의 변동을 배운다고. 발음. 아저씨. 읽는 게 발음이잖아요.
아니, 앞에 그 종로에 이응이 없어도 그냥 로만 있어도 어 그런가?
로라고 읽는데요. 오늘 이제 70년대 아저씨가 왔네. 너 이거 읽어봐.
평소대로.
로라고 읽잖아.
아,
그러니까 너는 그러면 지금 병원 빨리 가야 돼요. 이런 애들이 이제 수술을 빨리 해야 되는 거야. 이 입의 구조가 이상한 거예요. 이상하게 발음하니까. 너 빨리 가. 큰일 났어.
평소대로.
그 발음을 이렇게 삐꾸같이 할 때가 있다니까. 알겠어? 그게 졸라 위험한 거야. 알겠지? 여기 오늘 예를 보여준 거야. 야, 좋은 예를 보여주세요. 박수 한번 쳐. 난 저렇게 되면 안 돼야지. 그리고. 자, 근데 이런 질문을 던질 수가 있을 거야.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밥물 이렇게 해보면 발음 어떻게 해요? 밥물 이러니까 엄청 경제적이잖아. 미음 미음 같아지니까. 그치? 근데 저 먹는을 보면 이렇게 바꿔주면 그럼 같은 원리로 경제적이지 않은가 생각할 수 있잖아. 먹는 이렇게 바꿔줘도 되잖아. 그치? 그럼 니은 니은 되니까 발음이 어때? 더 편할 수 있잖아. 그치? 근데 왜 먹는일까? 왜 이응일까?
어,
왜 먹는이 아닐까? 밥물처럼. 그치? 밥물은 미음 미음 해줬잖아. 근데 왜 먹는이 아닐까?
먹는.
아니 이렇게 하면 더 경제적이잖아. 근데 먹는이라고 발음해? 안 하잖아.
아니요. 먹는.
먹는이라고 하잖아. 왜 이응으로 바꾸냐고. 니은으로 바꾸면 경제적인데. 자음표를 보세요. 앞에 아까 자음표 있었잖아. 오늘의 세 개였어. 자음표를 봐. 이유가 나와 있어.
먹는.
왜 그런 거 같아? 니네가 추측해봐. 표를 한번 유심히 봐봐.
먹는.
왜 기역은 이응으로 바뀔까?
같은 연구개음.
니은이 아니고.
그치? 이유가 나오지? 왜 기역은 이응으로 바뀐다? 같은 위치기 때문에. 알겠어? 그럼 왜 비읍이 미음으로 바뀌었는지 알겠지? 왜 디귿이 니은으로 바뀌었는지 알겠지? 그럼 만약에 니은으로 바꾸면 뭐까지 바꿔줘야 돼? 조음 위치까지 바꿔줘야 되지? 경제적이야, 비경제적이야? 비경제적이지. 이해 갔어? 그러면 우리가 이 비음화 유음화 마찬가지예요. 얘네 둘은 조음 위치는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뀌어요. 단지 뭐만 바뀌는 거야? 조음의 방법만 바뀌는 거야. 비음이 아닌 것에서 비음으로. 알겠냐? 왜 기역에서 이응인지 알겠지? 뜬금없이 왜 먹느냐 먹느니 아니고 같은 니은으로 바꿔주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고. 니은으로 바꿔줘 버리면 위치까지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비경제적인 거야. 알겠냐? 그리고 보면 알 수가 있죠. 됐냐? 유음화 갈게. 유음화도 역행동화, 순행동화가 다 있어요. 그럼 유음화도 똑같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유음은 뭐가 있었어? 오로지 뭐밖에 없어? 리을밖에 없잖아. 그러면 유음화는 유음이 아닌 게 뭘로 바뀌는 거야? 유음으로 바뀌는 거지. 똑같아. 자음동화기 때문에 인접한 뭐? 인접한 유음의 영향을 받는 거야. 자, 달림 볼게. 니은이 뭘로 바뀌었어? 유음이 아닌 게 유음으로 바뀌었지? 인접한 뭐 때문에? 리을 때문에. 알겠지? 그럼 이건 무슨 동화? 순행동화죠? 권력. 니은이 뭘로 바뀌었어? 리을. 뭐 때문에? 리을 때문에. 그럼 앞에 거 때문에 뒤에 거 때문에 앞에 게 바뀌었으니까 역행. 됐어? 유음화 뭔지 알겠지? 그럼 비음화, 유음화까지 해봤습니다. 이건 자음동화예요. 인접한 비음이나 유음의 영향을 받는 거야. 알겠냐? 순행, 역행, 상호동화까지 다 해봤고 좋은 방법이 바뀐다고 했어. 자, 문제는 구개음화예요. 여기까지는 어려울 게 없어요. 교체 현상하고 있습니다. 자, 구개음화란 말도 그럼 똑같잖아. 구개음화도, 그치? 쉽게 말하자면 이것도 뭐인 거야? 구개음이 아닌 게 뭐가 되는 거야? 구개음이 되는데 무슨 무슨 화를 쓴 거 보면 역시 동화가 된다는 얘기겠지? 그럼 이것도 아까 같은 원리면 인접한 구개음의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되잖아. 근데 그게 아니에요. 자음과 모음 사이에 일어난 동화야. 모음의 영향을 받아. 그럼 이건 발음 먼저 해보자. 발음해보세요, 이거. 구, 구디 이렇게 하면 발음하기 불편하잖아.
지,
경제적이어야 된다고 그랬죠. 그럼 이거 보세요. 디귿이 뭘로 바뀐 거야? 지읒으로 교체가 된 거죠. 디귿은 뭐야? 구개음이 아니잖아. 지읒은 구개음이잖아. 경구개음이잖아. 그치?
근데 뭐 때문에 바뀐 거냐면, 졸리면 뺨을 한번 때려줄까? 승원아? 이 때문이야. 이. 얘한테 동화된 거야. 그럼 이게 무슨 의미냐? 자, 디귿은 혀끝 소리잖아. 잇몸 소리잖아. 그치? 근데 지읒은 무슨 소리야?
센트.
입천장이잖아. 위쪽이잖아. 이는 고모음이거든. 고모음. 아까 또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가 입천장이잖아. 그러면 이게 지금 여기 입천장 부분이 경구개잖아. 그치? 그럼 지읒이 이는 여기서 저기다, 디귿은 여기니까 두 개의 거리가 어때?
어려요.
뭐죠? 그러니까 굳이 발음하기가 불편한 거야.
우지.
그러면 굳이 하니까 안 바꿔도 되죠? 지읒이 이에 거의 맞닿아 있어. 알겠어? 그래서 이게 고모음이기 때문에 입천장에 닿아 있기 때문에 지읒이 또 입천장에서 나는 소리니까 같아지는 거야. 알겠지? 거기에 동화된 거야. 이해가? 그래서 디귿이 이에 동화된 거야. 알겠어? 자모음 동화야. 자음이 모음에 동화된 거야. 알겠냐? 이 때문이야. 이건 어떻게 발음해요? 두 번째 거는 같이죠.
같이.
똑같습니다. 티읕은 구개음이 아니에요. 치읒으로 바뀌었죠? 뭐 때문에?
이.
이 모음 때문에. 그럼 이렇게 우리는 정의할 수 있을 거야. 디귿과 티읕이 뭘 만나서 이에 동화돼서 뭐가 된다? 지읒과 치읒으로 교체되는 게 구개음화다. 알겠냐? 그런데 요 경우는 또 어떻게 발음해요? 해보세요.
처.
부, 처잖아. 그러니까 사실 이 모음에는 반모음 이도 들어가는 거야. 여는 반모음이잖아. 그치? 얘가 그러면은 구개음화 정리되죠. 단모음이나 또 뭐가 들어가? 반모음. 이 앞에서. 알겠지? 지읒이나 치읒으로 바뀐다. 됐냐? 여기 나와 있네. 구개음이 아닌 다음 디귿 티읕이 모음이, 모음 이에는 플러스 모두 들어간다. 반모음. 이가 들어간 모음도 들어간다. 이중 모음들. 알겠지? 붙여도 되잖아. 그래서 지읒 치읒으로 동화가 돼요. 근데 이게 출제되는 게 아닙니다. 문장을 써보세요. 중요해요. 자, 두 개 문장 써.
어디가 문제야? 요게 문제죠. 티읕 뒤에 이가 왔지 지금. 보여? 그럼 이게 구개음화가 정상적으로 일어나면 뭐가 돼야 돼? 다 치랑이 돼야죠.
시.
<clears throat> 그럼 이건 다음 말로 알려줄게. 첫 번째 거는 밭이랑입니다. 밭이랑.
어? 언니랑.
안 일어나죠? 밭이랑의 작물을 심었다. 따라해봐.
반이랑.
밭이랑의, 밭이랑의 작물을 심었다가 아니야. 밭이랑의 작물을 심었다.
반이랑.
그럼 선생님 저기에서 뭐가 일어나는 거예요? 구개음화 안 일어나고 왜 밭이랑이에요? 이제 복합적 음운 변동, 우리 아까도 얘기했지만 현충일의 호국 영령들을 보시면서 우리는 이제 고난이도 또 문법 특강이 있습니다. 이 학원 좋은 학원이에요. 특강이 얼마나 많냐, 그치? 졸라 좋은 학원이야. 자, 음절의 끝소리 규칙 일어나고 여기에 이따 배울 건데 니은 첨가 일어나면 그 다음에 비음화 일어나는 거예요. 알겠어요? 비음화 이렇게 됩니다. 밑에 거는 그러면 밭이랑 논에 작물을 심었다. 이거는 그럼 구개음화가 일어난
난 거죠.
거죠. 구개음화가 일어난 거죠. 그쵸? 이게 중요해. 이거는 만약에 음운의 변동 들어갔을 때 구개음화 이거 구별하는 거 시험 문제 안 나오면 그 선생님 정말 이상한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저 화장실 좀요.
빨리 갔다 와. 지금 이게 중요한 걸 하는데 지금
아, 코가 너무 막혀서.
너무 중요한 거야. 이거 시험 문제 안 나오면 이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 큰일 난 거야. 이 지구가 멸망하는 거야. 승관 알겠냐? 어? 빨리 보라고 시켜. 왜 그런지 지금 휴대폰 볼 게 아니야 지금. 왜 그런 거 같아 승관이? 그럼 네가 얘기해봐. 왜 밑에 거는 일어나고 안 일어날까? 뭐가 다른 걸까?
뒤에 오는 게
뒤에 오는 게 같은 일항이잖아.
그 위에 거는 실질적으로 일을 해야 되는 거고 아래 거는 없는.
그치. 밑에 거는 없는 거잖아. 밭과 논이잖아. 철수랑 영희. 그치? 동생이랑 나. 이거랑 똑같은 거야. 아, 이 새끼 또 와서 똥 싸러 간 거 아니야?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구개음화가 일어나고 안 일어나는 건 환경에서 시험 문제가 나오는 거니까 인지를 반드시 해줘야 돼. 문제는. 피가 나올 것 같아서. 시간이 벌써.
자, 그래서 보면 이 이나 반모음 이라는 이 조건이 무슨 형태소여야 되냐면 형식 형태소여야 돼요. 형식 형태소. 그래서 여기 써있잖아. 실질 형태소 뒤에 형식 형태소가 연결돼야 돼. 그러니까 밭은 실질 형태소잖아, 그치? 그 뒤에 이랑이 똑같이 위에 거는 밭이랑의 작물을 심었다는 이랑이란 건 뭐냐면 이렇게 밭 두 둑을 의미해. 알겠어요? 그럼 실질적인 뜻이 있는 거지?
네.
그러니까 안 일어난다는 거야. 알겠냐? 실질 뒤에 형식이 와야 되는데, 알겠지? 그래서 이거는 무슨 형태소? 실질 형태소. 근데 여기서는 밭과 논이야. 그냥 형식 형태소야. 동생이랑 나 이거랑 똑같아. 알겠지? 오케이? 동생이랑 나 이거랑 똑같아. 그래서 형식 형태소가 와야만 일어납니다. 100% 출제입니다. 알겠지? 저거 안 내면 뭐 그냥 놀고 먹겠다는 얘기예요. 자, 다음 교체현상 조금 더 배워봅시다. 하나만 더 배워볼게. 된소리되기라는 거를 배울 거예요. 된소리되기. 여기 밑에 필기하세요. 된소리되기. 자, 이것도 이제 교체현상입니다. 우리가 총 5개 배운 거예요. 비음화, 유음화 따로 그냥. 자, 된소리되기는 뭐냐면, 된소리되기는 예사소리가 특정한 환경에서 된소리로 교체가 되는 거예요. 예사소리가 특정한 환경에서 된소리로 교체가 되는 거예요. 뭐 외우시면은 되죠. 근데 이거는 이제 뭐 문제로 나올 때는 풀어서 설명해 줄 건데 그렇게 설명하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좀 쉬운 말로 바꿀 거예요. 알겠지? 쉬운 말로 바꿀 때 첫 번째 조건, 안울림 소리끼리 만났을 때. 이렇게 절대로 안 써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쓴 거예요. 안울림 소리끼리 만났을 때 뒤에 오는 이 예사소리가, 안울림 소리의 예사소리가 된소리로 바뀌어요. 뭐 예를 들어볼게. 이거 발음해봐.
국밥.
국밥 그래요?
국밥.
국밥 해봐.
국밥.
잘했어. 국밥 이런단 말이야. 알겠지? 그럼 지금 뭐끼리 만났어?
뭐끼리 만났어? 안 울림 소리끼리 만났지?
아니.
뒤에 게 뭘로 바뀌어요? 된소리로 바뀌죠? 뭐 동사가 똑같아요. 밥을 먹다. 그럼 어떻게 돼? 안 울림 소리 때문에 먹다 이렇게 되잖아. 그렇죠? 먹다, 먹고, 먹지 다 똑같죠? 어? 어느 것이 상관없어요. 안 울림 소리끼리 만나면 뒤에 거는 무조건 된소리로 바뀝니다. 다음 두 번째, 우리가 용언이라고 하면 동사와 형용사예요. 중학교 1학년 때 배웠죠? 동사와 형용사. 용언. 용언에서 활용을 할 때, 활용한다는 건 먹고 먹지 먹어서 이렇게 변하는 부분과 변하지 않는 부분이 있어. 변하지 않는 부분은 어간이라고 해. 뭐라고 한다고? 어간. 용언 어간이 니은이나 미음으로 끝났을 때 뒤에 오는 예사소리가 된소리로 바뀌어요. 뒤에 오는. 신발을 신다. 어떻게 돼요? 신, 따 이렇게 신고 신지 다 똑같지? 앞에 어간 부분 안 변하는 부분 니은으로 끝났잖아. 예사소리잖아. 된소리로 바뀌었잖아. 그치? 머리를 감다, 감고, 감지 다 똑같지? 이해했어? 자음군 단수나 배울 건데 이게 와도 똑같아요. 이게 안다 하고 니은만 남거든? 됐지? 병이 옮다 할 때 이렇게 리을 미음해도 미음만 남아도 똑같습니다. 됐어요? 이런 식으로. 어차피 저기서 하나 탈락 일어난 거니까. 자, 다음은 이 세 개는 다 리을 뒤에서 일어납니다. 리을 뒤. 리을 뒤에서 일어나는 거. 그러니까 리을 뒤에 오는 예사소리가 뭘로 바뀐다? 된소리로 바뀌는 것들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뭐냐면 리을 볼게. 역시 똑같이 용언 어간이에요. 요건 어간이 리을 비읍이나 리을 티읕으로 끝난 거야. 이렇게 뒤에 왔을 때, 이거 지울게. 뒤에 왔을 때 예사소리가 된소리로 바뀌는 거야. 그럼 밥 하나 없어지고 따 이렇게 되잖아. 밥, 따, 그치? 수박 겉핥기 할 때 할따, 그럼 할따, 할고, 할지 다 똑같죠? 할, 따 이렇게 되잖아요. 됐어요?
다음 계속 리을 뒤야. 한자어. 한자어 한자어일 때 한자어 앞에 역시 리을이 끝났을 때 뒤에 오는 게 예사소리가 된소리로 바뀌어요. 발, 전 그러지 않잖아. 발, 전.
전,
금속 물질 할 때 물,
찔,
질. 한자어여야만 돼요. 물질하다가 아니지. 물질. 한자어가 아니잖아. 그치? 됐어? 한자어에서만 일어나는 거야. 이해가요? 다음 문법 요소 요 반은 지금 승환이 빼고는 문법 요소 해봤으니까 관형사형 어미가 뭔지 알 거야. 알겠지? 시제 표현에서 해봤잖아. 시제 표현에서. 근데 승환이도 그냥 외우면 돼. 알겠지? 관형사형 어미 이것도 리을이야. 리을이나 을. 이 뒤에 이거 지울게. 이 뒤에서 다 리을 뒤잖아. 그치? 다 리을 계열 뒤잖아. 리을 계열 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요거를 그냥 요런 게 있다 정도로 어느 정도 약간만 외우면 돼. 보기 어차피 설명해 줄 거야. 자, 지금 을이나 리을 관형사형 어미죠? 무슨 시제야? 미래 시제죠. 그쵸?
불수 갈 것,
그러면 보세요. 뭐, 글, 수, 그치? 그 다음에 갈, 것 이렇게 되잖아.
갈 것.
된소리로 바뀌잖아. 다섯 가지 알겠어요? 여기까지가 무슨 현상이다? 교체 현상이다. 알겠냐? 음절의 끝소리 규칙, 비음화, 유음화, 구개음화, 된소리, 되기. 오케이. 10분 쉬었다가 나머지 현상도 쭉쭉쭉 나갈게요.